예, 반갑습니다. 유튜브 여러분들, 아프리카 시청자분들, 좋아요, 구독하기 들어와. 감사합니다. 오늘 메뉴는요, 예, 갈갈이 박준형 씨가 하는 건가봐요. 예, 스폰 절대 아니고 제가 돈 결제했습니다. 미인 떡볶이고 여기서 제일 매운맛 시켰어요. 더 빨간 여자라고 써있는데 매운맛인데 제가 두 팩을 주문했습니다. 하나는 13cm 긴 떡, 하나는 40cm 롱떡. 예, 두 개 섞었습니다. 배송비 포함해서 두 팩 해갖고 16,000원 줬어요. 16,000원. 배송비 3,000원이고 이 한 팩에 6,500원씩이더라고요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우선 비주얼 보여드릴게요. 40cm 먼저. 와우. 와우. 와, 이거 봐요, 이거. 이거 봐요. 썸네일 딱이네, 썸네일. 예. 먹어볼게요, 우선은. 제일 매운맛인데. 예? 방금 존못이라고 인정. 이거는 13cm. 맛 괜찮다. 달짝지근하네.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. 이게 인스타에서 본 거, 저 인스타에서 우연히 봤다가 주문한 거예요. 매콤해. 오. 저 진짜 제가 먹어서 그런 게 아니라, 저 재구매 의사 있는데? 막 괜찮, 근데 좀 비싼 건가, 이거? 맵기요? 엽떡에 비하면 전혀 안 매워요. 와. 와우. 예, 씻고 있는 거 맞는데? 아. 양이 더 많아 보인다고 제가 두 팩 넣은 거니까. 원래 제가 물어봤었어요. 여기다가 한 팩에 몇 인분이냐고. 2인분 정도래요. 그러니까는 뭐 제가 두 팩 넣었으니까 4인분 되겠죠? 예, 예, KA님 반갑습니다. 예, 배송비 포함 16,000원.
미인 떡볶이 이거 저는 그 뭐지? 인스타에서 보고 네이버 들어가갖고 주문했어요. 이만 헐겁다고 괜찮아 이 정도는. 가르마 못생긴 윤종신 닮았어. 예, 고맙습니다. 근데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 좀 맵겠다. 이거보단 덜 매운 것도 있으니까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덜 매운 거 시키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덜 매운 거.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맛이 좀 깔끔한 맛인데? 원래 떡볶이는 텁텁한 맛 있잖아. 텁텁한 맛. 이거 좀 깔끔한 것 같아. 와, 이거 봐봐. 예, 근데 이거 처음에는 양 많은 줄 몰랐거든? 은근히 끓이고 나니까 양 많네. 아. 개코 원숭이 같다고? 넌 개코. 사람한테 개코 원숭이가 뭐냐? 제가 좀 어제 술 과음해갖고 좀 맵긴 매워. 오늘 깔맞춤 했어요. 와, 얼굴 바다거북이 닮았어요. 너 바다거북이 똥구멍. 자꾸 먹을 때 얼굴 지져가지고 체할 것 같아요. 민율이 닮았다고? 민율이가 개죠. 아, 저 누구더라? 하여튼 근데 민율이 제가 봤는데, 슈돌에서, 근데 죄송한데, 제가 민율이보다 못해도 한 30살 이상 많을 것 같은데? 걔가 절 닮은 거겠죠. 제가 민율이 닮았다고? 나이 차이가 제가 훨씬 많, 아니, 제가 나이가 34인데, 곱등이? 가끔 들어요, 곱등이. 생선이라, 아, 곱등이가 그거라며? 벌레인가? 벌레라고 했나? 저 근데, 실제로 보면은, 그렇게 못생기진 않았어. 그렇게. <coughs> 아우, 매워. 피부관리 비교 따로 안 하는데?
위장병이요? 응급실? 저는 원래 매운 거 먹어도 그렇게 탈은 잘 안 나. 그러니까 항상 외모 지적 항상 해. 저 둔산동에서 실제로 봤는데 못생겼던데요. 아는 척 안 하시는 분들 저러더라 항상. 야, 되게 매워 보이지 않아요? 딱 봐도? 떡볶이만 먹고 먹방 끝이냐고. 저 원래 휴방하려고 하다가 힘들어갖고 유튜브 업로드 하려고 한 거 킨 거예요. 아, 맵네. 외모 지적 그만해라. 먹방에 자꾸 외모 지적이야. 르마형 떡이길래 거기가 아, 이게 몰랐는데 먹을수록 올라온다. 매워. 잘생겼다는 말도 그만 좀 해요. 그런 거 해도 돼. 방금 편집 안 하는데 저. 저 목욕탕 안 간지 오래됐어. 목욕탕을 못 가겠어 요새. 왜냐면 목욕탕 가면 사람 쳐다봐요. 저 목욕탕 안 간지 한 2년 됐을걸요. 2년? 부담스러워 막 그 시선들이. 우리 시청자분들은 모를 건데 그 기분 좀 불편하더라고. 쳐다봐갖고 계속. 아, 맵다. 여자인 줄 알고 누구냐 나와라. 여자인 줄 알고 나와. 하하나 장난하나. 여자인 줄 알고? 참 쳐다란다. 나가 임마. 여자인 줄 알고 누구야. 아, 어제 술 먹어서 더 매운 것 같은데?
사치님 20개 감사합니다. 뭐야? 긴 건 다 먹었나, 긴 거? 긴 거 다 먹었나 보다. 40cm 거는. 아, 땀난다. 아. 밥 비비자고? 속 아파요, 지금 저. 쌀떡이냐 밀떡 모르겠는데? 저 차이점 잘 몰라갖고. 쌀떡 같은데? 저는? 오늘 방송 킨 거는 님들한테 리뷰해달라 킨 거예요. 리뷰하려고. 그만 좀 매겨. 전 속 아파요. 녹화면 여기까지. 아유, 들어가.